자, 우리 작년 사월 여러분들 삼십 번 어, 문제네요. 자, 어, 일단 여러분들 여기에서 그래프들의 상황을 보면, 야, 얘하고 얘하고 무슨 관계일까? 한번 그려보니까, 얘들아. 얘가 지금 딱 모양이 여기, 여기 일에 대해서 대칭이 되는 거야, 맞지? 이 대칭은 좀 보여? 어, 대칭? 대칭? 얘도 대칭, 대칭이 될 수밖에 없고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나, 맞지? 요 나가 뭐야, 얘들아? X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한 거야, 맞죠? 야, 이 그래프가 어떤 그래프지? 일단 마이너스가 없다라고 보면은 이분의 일만큼 줄인 거잖아, 맞죠? 어, 오케이? 그랬을 때 요 마이너스 일이 한 게 우리가 어, 뒤집은 거니까 요런 식으로 우리가 쭉쭉 이어서 연결이 됩니다라는 거. 뭐 그래프는 여러분들 보니까 어, 좀 다들 잘했더라고요. 자, 그 다음에 보자. 얘가 문제거든. 이제 요, 요런, 요런 애들을 우리가 해석을 해봐야 돼. 맞지? 요런 애들을 해석해봐야 돼. 야, 얘들아, 얘는 뭐냐? 여러분들 얘 어떻게 해석했어? 여러분 대부분 이렇게 해석하지 않았니? 이렇게 쓰고, 맞지? 이렇게 쓰고. 얘도 H 가고, 어, 얘도 H 가고. 근데 여기서 우리가 어떻게 돼? 여기 마이너스 H니까 여기 마이너스 H, 여기 플러스 H 가가지고, 맞지? 어, 이런 식으로. 그랬을 때, 야, 근데 얘가 보면, 얘가 지금 X가 뭘로 가? 아, A, 미안해. H가 영의 우칸으로 간다고, 맞죠? 그럼 얘가 뭐가 돼? 여러분들 얘 어떻게 해석했어? 우미분계수. 맞지? 우미분계수잖아. 얘네들은? 얘는 H가 영 플러스로 가면 얘는 마이너스 쪽으로 가는 거니까, 맞지? 솔직히 말해서 얘가 좌미분계수. <coughs> 좌미분계수. 그럼 무슨 얘기야? 내가 지엑스는 에프엑스의 좌미분계수와 우미분계수를 어떻게 알아? 더하라 라는 얘기지. 오케이? 더하라. 아, 여기서 바로 여러분들 눈치채야죠. 어디는? 어디는? 뭐가 보여요? 여러분 대칭을 보였잖아, 맞지? 자, 어디는 좌미분계수와 우미분계수가 어때? 어? 절대값은 갖고 부호가 다르니까 영 될 거 아니야, 맞지? 그럼 여기서 바로 좌미분계수랑 우미분계수 더하는 거니까 내가 뭐가 돼? 지 원, 지 쓰리, 어, 지 파이브 다 영 된다. 이게 홀수 짝수 우리가 좀 어, 따로 보자라는 그런 얘기.
얘들아, 근데 솔직히 말해서 자, 요런, 요런 애들 있잖아. 요런 애들. 요런 애들. 야, 요런 애들은 좌미분계수와 우미분계수 어때? 같지? 맞지? 그러니까 요런 애들은 그냥 미분계수 두 배가 된다는 거야. 맞니? 어, 미분계수 두 배가 된다. 어, 정수가 아니면 미분계수의 두 배가 된다라는 그런 얘기. 이해돼? 어. 아니, 우리가 해석해보면 x가 정수가 아니면 지엑스는 어, 어, 미분계수 값의 두 배가 되는 거고. 됐지? 그러면 우리가 이제 뭐 해야 돼? 짝수일 때를 찾아줘야지. 짝수일 때 규칙을 찾아야지. 짝수. 야, 짝수일 때 보자. 빨리 미분해. 야, 우리 생각해보자. 짝수일 때. 야, 얘 왼쪽. 누구 미분해? 얘 미분하면 되죠? 자, 얘 미분해. 얼마야? 어씨. 어씨, 청소하시면 혼나겠다. 자, F prime.
사 ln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어, 여기가 사. 이분의 일의 x제곱 그대로고, 어, ln 이분의 일 이렇게 오는 거 아니야? 맞죠? 그 다음에 우리가 여기다 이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ln 이분의 일.
ln 이가 우리가 마이너스로 오고요. 맞지? <coughs> 자, 여기가 마이너스 ln 이 이렇게 온다. 맞죠? 마이너스 ln 이. 자, 그런데 얘들아, 얘 미분하면 어떻게 될까? 얘 미분하면 어디다가? 여기다가 뭐 곱한 거야? 마이너스 이분의 일 곱한 거를 미분하는 거잖아. 맞지? 무슨 상황인지 이해돼? 어. 저 파란색 좀 거시기 하다. 어, 잘 안 보일 수도 있으니까. 여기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 한 거잖아. 맞죠? 마이너스 이분의 일 한 거. 그럼 원래 저, 제 미분한 거에다 마이너스 이분의 일 한 거랑 똑같지 않을까? 그래, 안 그래? 어. 그럼 나도 제 미분한 것만 필요하다고. 제, 어, 원래 여기 오른쪽, 어, 저 왼쪽 영부터 일까지 미분한 거, 얘. 얼마야? 이엑스제곱 ln 이가 되죠. 맞지? 이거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까지, 어, 여기다가, 여기다 이 넣은 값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된다라는 얘기죠. 맞지? 어. 자, 그럼 여기서 우미분계수가 얼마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어, ln 이 이렇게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이런 식으로.
얘들아, 그럼 think about you? 여기 생각해볼까? 우리 어딨냐? 자, 얘, 어, 얘들 항상 오른쪽, 맞지? 오른쪽만 해볼까? 지금 오른쪽? 야, 또 여기다가, 여기다 또 마이너스 이분의 일 해, 맞죠? 그럼 너, 여러분들 여기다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 하는 거, 여기다 마이너스 이분의 일 하는 거랑 같지 않을까? 아니지, 아, 요번에 사 집어넣, 어, 저기. 저기다가 마이너스 이분의 한 거랑 똑같잖아, 맞죠? 그럼 내가 여기, 여기는 사를 기준으로 해서 여기 바로 오른쪽 있잖아. 여긴 얼마야? 엘엔 이 이렇게 되고, 맞아? 그 다음에 육의 오른쪽. 육의 우미분계수는 또 얼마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엘엔 이 이렇게 되는 거지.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어, 이의 왼쪽이 요거고요. 그 다음에 사의 왼쪽은 어떻게 돼? 좌미분계수 또 마이너스 이분의 일 하니까 플러스 이분의 일 엘엔 이 이렇게 되고, 그 다음 이쪽은 또 어떻게 돼? 마이너스 사분의 일 엘엔 이 이런 식이 된다라는 거. 이렇게.
근데 이의 우미분계수가 이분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에요.
네. 어디?
이의 우미분계수.
이에 여기 우미분계수? 여기다가 이 집어넣어서 마이너스 이분의 이가,
마이너스
음,
아, 미안해. 여기다 영 넣어가지고 해야 되는데. 맞지? 쏘리. 어, 여, 여기 값이 이거에다가 요거에, 요거에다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 해야 되는데, 맞죠? 미안해. 여기다 영 집어넣으면은, 어, 엘엔 이, 엘엔 이에 어, 마이너스 이분의 일 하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엘엔 이. 여기 다 하나, 하나씩 줄어드네. 사분의 일 엘엔 이, 쏘리, 이렇게. 얘가 마이너스, 어, 팔분의 일 엘엔 이, 이렇게. 어, 얘는 여기다가, 여기다 이 집어넣는 거 맞는데, 맞지? 얘는 여기다 영 집어넣어야 되네. 어, 쏘리. 자, 그러면 내가 여기서, 어, 짝수. 자, 지투는 지투는 엘엔 이로 우리가 좀 묶어보면, 엘엔 이로 묶어보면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자, 그 다음에 지포는 엘엔 이로 묶으면은 이분의 일 플러스 사분의 일. 그 다음에 지식스는 또 엘엔 이로 묶으면은 마이너스 사분의 일, 마이너스 팔분의 일. 자, 요런 규칙이 있네요. 맞죠? 요런 규칙. 자, 그럼 요 규칙 찾아냈어. 맞지? 요 규칙 찾아냈어. 그러면 나는 이제 뭐만 해석하면 돼? 요것만 해석하면 돼. 요쪽만. 어. 여기. 자, 여기를 또 해석해보자. 일씩 집어넣어봐. 일씩 집어넣어봐. 자, n에다가 일을 갖다 집어넣어봅시다. 그러면은 t가 영으로 갔을 때 g 일 플러스 t 마이너스 g 일 마이너스 t 플러스 이 지 원 요거야. 야, 근데 우리가 지원은 뭐 g 홀수는 다 뭐가 돼? 무조건 영이네, 맞죠? 영. 얘는 영이네요. 얘들아, g가 일, 일이야? 일보다 조금 큰 애야?
좀 크네.
좀 큰 애지? 맞지? 아까 여기서 뭐라 그랬어? 정수가 아니면 무조건 뭐야? 프라임의 두 배가 되네. 맞지? 요 프라임의 두 배가 되네. 야, 일보다 좀 더 큰 애 어딨어? 일보다 좀 큰 애, 얘네 얘. 맞지? 여기, 여기, 여기 얘 따라가야죠. 자, 여기다 일 집어넣으면 얼마지? 자, 여기다 일 집어넣으면은, 어, 마이너스 이 엘엔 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엘엔 이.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일보다 좀 커. 자, 일보다 좀, 아, 아니, 일보다 좀 작아. 일보다 좀 작으니까 얘잖아, 맞지? 어, 얘는 또 얘의 부호가 반대야. 맞죠? 그러면은 이 엘엔 이가 되는데 얘도 또 빼래. 이런, 이런 상황이네. 이런 상황. 그럼 얘는 얼마 나와? 마이너스 사 엘엔 이가 나와. 마이너스 사 엘엔 이. 이렇게. 됐어? 이런 식으로. 자, 얘네다 이를 한번 더, 어, 하나, 이를 한번 더 넣어보자. 모양을 잘 봐. 이를 넣어보자.
네, 근데 저 G에서 일 플러스 T
네. 어.
했을 때 미분계수를 두 배 하니까 G가 아니 다 두 배 되는
네. 어디가?
G가 미분계수의 두 배죠.
아, 두 배가 돼. 아, 여기 두 배가. 아, 나 지금 요거에, 아, 요걸 써야 되지? 어, 쏘리. 어, 예. 두 배. 그럼 여기다 곱하기 이. 이렇게. 어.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있잖아. 어, 내가 지금 이를 갖다 넣어보자 그랬잖아. 맞지? 그런데 방금 여러분들 그, 여기에서 했듯이 우리 지금 홀수하고 짝수하고 좀 규칙이 다르지 않니? 맞지? 그래서 이런 것들은요, 이 바로 하는 것보다는요, 내가 홀수를 먼저 해보는 게 더 좋아요. 삼을, 일단 홀수를 먼저, 어, 우리가, 어, 전문용어로 우리가 어떻게 돼? 어, 다구를 하는 거지. 맞지? 어. 그럼 똑같이 방법을 해보자. 자, limit 생략. 자, 어떻게 돼? G 삼 플러스 T 마이너스 G 삼 마이너스 T. 어차피 영이죠, 맞지? 영이야. 야, 그럼 삼 어딨냐? 삼. 얘는, 어, 삼보다 좀 플러스, 얘가 지금 플러스가 나오지, 맞지? 요거, 요거, 요거. 얘 얼마일까? 요거에 또 몇 분의 몇이야? 이분의 일이죠? 아까 여기서 구한 거에 또 이분의 일이 되는 거라고, 지금. 마이너스 이분의 일. 우리 요런 규칙. 야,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또 어떻게 돼? 얘 같은 경우는 요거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된다라는 거지. 이해돼? 어. 아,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공비가 되는구나. 이런 식으로. 야, 그럼 보여? n이 오일 때는 어떻게 돼? 마이너스 이분의 일. 짝짜락짝짝짝짝 오는데 지금 어때? 뭐 찾으래? 이 모양 찾으래. 보여? 아, 이 모양 찾으래. 그러면은 내가 엘엔이는 그대로 있고요. 자, 얘네들을 어 이의 거듭제곱으로 나타내는데 맞죠? 이의 거듭제곱으로. 야, 쟤는 그러면 n이 얼마 나올까? 이것도 우리가 지금 봐봐. 플러스 나와야 되잖아. 맞지? 플러스 나오면 언제부터 어떻게 가? 여기 여기 일, 오 아니라 내가 삼, 칠 이런 식으로 가겠네. 맞죠? 이런 식으로.
야, 일단 얘가 얼마야? 어, 여기, 여기 이 제곱. 얘는 마이너스 이의 일 제곱 이런 식으로 가네. 맞지? 그 다음 어떻게 돼? 이의 플러스 이의 영 제곱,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 그 다음에 이의 마이너스 이 제곱 이런 식으로 우리가 쭉쭉 가겠는데 어차피 짝수가 플러스 나오네요. 어. 어차피 짝수가 플러스 나오네. 야, 그럼 몇 번째야? 쭉 가서 내가 이의 마이너스 스물네 번째 나와야 되잖아. 오케이? 자, 그럼 내가 일일 때가 내가 이의 세제곱, 얘가 팔이니까 이의 세제곱. 어, 마이너스 이의 세제곱, 세제곱이지? 삼부터 어, 마이너스 이십사까지. 얘 몇 번째냐? 빼서 더하기를 하면 어, 스물여덟 번째. 맞지? 야, 스물여덟 번째가 따라서 이때 n은 얼마야? 얼마? 오십오. 그런데 여기서 또 뭐라 그랬어? 아, 모든 자연수 n의 값이네. 야, 그럼 뭐야? 홀수일 때가 하나 나왔으니까 짝수일 때 하나만 우리가 더 찾아보면 되는 거지. 짝수일 때 지금 찾아볼래? 어, 같은 방법으로. 내가 홀수 해줬으니까. 이렇게.